오늘 이 다윗의 기도, 이 기도 가운데 마지막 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이 제목을 가지고 같이 하나님 뜻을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믿음으로 고백할까요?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니라. 예, 나에다가 자기 이름을 넣어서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같이 고백합니다. 주는 현종의 도움이시요 현종을 건지시는 이시니라. 아멘. 2절에 보니까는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예. 성경에서 다윗, 모세, 바울, 여러 best of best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인물들이 있는데, 다윗 또한 그 중에 한 분이 아닌가, 한 분이셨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갖습니다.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 왕이었던 40년간을 왕으로 왕좌에 있었고 나라를 통치하는 왕이었는데, 그가 이제 나이 들어 느지막이 고백하는 것은 참 자기가, 다윗이 기가 막힐 웅덩이, 기가 막힐, 그냥 웅덩이와 수렁에 빠진 게 아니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있다라는 것을 보면서 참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윗이, 천하의 다윗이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내가 지금 기가 막힐 웅덩이에 빠져 있습니다. 그것도 웅덩이 정도가 아니라 수렁, 발을 디디면 디딜수록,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점점 빠져 들어가는 그 수렁에 지금 있사오니 끌어올려 주세요. 웅덩이에서, 수렁에서 끌어올려 주세요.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그렇게 기도했더니, 다윗이 그렇게 기도했더니 주께서 다윗의 발을 반석 위에 두시고 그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다라는 그러한 고백의 말씀인 것이죠. 다윗이 40년 동안 왕으로 통치하다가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수도 없이 빠진 것을 우리가 잘 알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인생 살아오면서 기가 막힐, 정말 기가 막힐 웅덩이에 수렁에 빠진 그러한 적은, 그러한 인생의 여정은 있으셨나요? 절대 위기 상황에 빠져 있어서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점점점 더 가라앉고 점점 그 수렁이 점점 점점 가슴을 지나 턱을 지나 숨을 멎게 하는 입술까지 버둥거리고, 그래서 진흙이 그 수렁이 입술까지 차올라서 빠져나오려고 버둥거리면 버둥거릴수록 더 빠져들어가는 그러한 상황들. 다윗의 40년 세월을, 다윗의 인생을 볼 때에 다윗이 제일 먼저 골리앗 앞에 섰을 때 목동이었다가 졸지에 2배 가까이 되는 그 철갑옷을 두른 골리앗 앞에 창을 가진, 검을 가진 그 앞에 그가 민족의 자유를 아니면 민족이 노예가 되느냐 하는 그러한 절대절명의 상황 속에서 골리앗의 칼 앞에서 섰지요. 그거는 아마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이었을 거예요. 누구도 누구도 골리앗의 칼에 다윗이 100% 쓰러질 것이다, 패할 것이다, 다 그랬죠. 심지어 사울도 그랬죠. 왕도 그랬어요. 너 안 돼. 그리고 그래, 정 그럴 거야? 그러면 그 창과 칼을 막을 수 있는 갑옷을 줄게. 그러나 그 갑옷을 입었을 때에는 삼척동자와 같은 다윗이 그 무게를 견딜 수도 없었고, 그게 도움이 오히려 되는 것보다는 해가 되는 그 정도였으니, 골리앗 앞에 섰을 때 민족의 자유는커녕 노예가 되는 것을 더 부추기는, 화를 더 불러일으키는 100% 골리앗 칼 앞에 다윗이 이제 쓰러져 죽을 것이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하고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 빠진 듯한 그러한 시간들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거를 넘어서서 장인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도 절대 위기의 상황이었죠. 장인인 사울왕을 자기의 목숨을 걸고 목숨을 바쳐서 사울왕을 도와줬어요. 그리고 그 사울왕은 한 나라의 최고 지도자이기도 했고요. 근데 그에게 미운 털이 박혀서 시기심이 발동돼서 다윗을 죽이려고 사울은 군대를 동원했습니다. 이 기가 막힐 웅덩이의 상황이죠. 절대절명의 수렁에 빠진 듯한 상황이죠. 왕이 군대를 동원해서 일개 다윗을 죽이려고 군대를 동원시켰으니 그 길을 어찌 헤어나올 수가 있겠어요. 그뿐만 아니라 그를 통해서 결국 그는 적국에 도망가서 전투에 참여하게 됐고, 또 돌아와 보았을 때는 온 마을들이 다 불탔고 처자들은 다 적에게 끌려간 그러한 상황들이었죠. 이것 또한 기가 막힐 웅덩이에 빠진 것과 같은 그런 인생 여정이 아니었나. 또 그뿐만이었나요? 이제 왕이 되어서 평탄대로를 달리고 인생 창창대로가 열릴 것 같았으나 그는 여전히 또 기가 막힐 웅덩이와 같은 수렁에 인생의 늪에 빠져들게 되는 거죠. 부하를 전쟁터에 보내놓고 낮잠 자다가 일어나서 밖에 나와서 우리아 목욕하는 것을 보니 음욕이 생겨서 그만 그를 간음하고 말았죠. 그것을 덮으려고 은폐하려고 결국 자신의 부하를 죽게 만들고 스스로 죄악으로 또 상황으로 기가 막힐 웅덩이에 빠진 다윗의 인생 여정 가운데 이 고백이, 이 시가 기록된 배경이라는 것이죠. 그뿐만이었나요? 밧세바가 아이를 가지고 또 아이가 병들게 되고 왕이 되어 잘 나갈 것 같았던 인생이 웅덩이와 수렁에 깊이 깊이 빠져드는 그러한 인생이 되어진 것이죠. 그것도 부족해서 이제 자식들 다 키워놓고 쉴 만한 노년에 이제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고 영원한 생명을 바라봐야 할 그 평강의 시간에 결국 아들 압살롬이 반역해서 아버지 다윗을 왕에서 끌어내려서 쫓아버리고 또 그것도 부족해서 아버지의 첩을 겁탈하고 그러한 수치와 기가 막힐 웅덩이라고 기가 막힐 수렁이라고 밖에는 표현할 수 없는 그러한 지경에 이르렀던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화자인 하나님으로부터 이 말씀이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왔는데 그것을 들을 사람들은 저와 여러분이고 이 땅에 있는 청자들이죠. 그걸 들어야 될 사람들이 과연 이 시편 40편 이 다윗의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이것을 어떻게 보아야 할 것인가라는 그러한 생각을 갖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하의 다윗이 인생을 보아하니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 있었고 그것을 하나님 그 수렁에서 끌어올려 주세요. 그래서 내 발을 반석 위에, 다시는 수렁과 같은 웅덩이와 같은 것에 빠지지 않도록 반석 위에 세워주시고 그리고 내 걸음을 견고케 해주세요. 또 그렇게 해주셨습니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인 것이죠. 1절에 보니까는 그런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다윗은 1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봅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다윗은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질 때마다 그는 하나님을 찾았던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이죠. 하나님께 고백했던 것이죠. 이 수렁 속에서 건져주세요. 그가 부르짖고 기다렸더니 기도하고 기다렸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호와의 때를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다윗이 한 일은 그 상황 가운데서 그 기가 막힐 웅덩이 속에서 수렁 속에서 다윗은 부르짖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인생이 평탄할 때도 있지만 수렁과 같은 상황 속에 있을 때도 있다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 인생 속에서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다리고 기다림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인생이 잘 나갈 때도 있지만 그러나 깊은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 속에 있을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에 저와 여러분은 부르짖고 다윗처럼 기다려야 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다가 깊은 수렁에 빠진 것 같다, 웅덩이에 빠진 것 같다, 절망스러운 지경에 사방이 다 우겨 쌓임을 당하고 막힌 것 같다 라고 할 때에는, 사방이 막혔을 때에는 하늘을, 하나님을 다윗처럼 부르짖음으로 기다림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언 16장 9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다윗의 인생을 바라볼 때에 평탄대로를 달릴 것 같고 창창대로를 달릴 것 같은 그때에 그 사람들의 생각일 수 있었던 것이죠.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여호와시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혹 수렁에 빠진 것 같거나 혹 창창대로를 달리는 것 같거나 어떠한 상황 속에서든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거를 완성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믿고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서 3장 11절은 그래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려야 하는 이유는, 부르짖고 기다려야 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는 측량할 수 없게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거는 하나님의 권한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사는 동안에 부르짖고 기다리고 기다려야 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 시편 40편의 다윗의 기도, 다윗의 고백, 이것을 통해서 지금을 사는, 또 한 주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때에는 이것이 나의 고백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께서 부으시는, 주께서 반석 위에 우리의 발을 세우시고 평탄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삶으로 회복되고 또 치유되고 또 인도함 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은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라고 다윗은 고백하는 것이죠. 그리고 시편 34편 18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봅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아멘. 그 수렁에 있을 때에, 그 늪과 같은 데 있을 때에, 마음이 상했을 때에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신다 그랬어요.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그런 아픔 가운데 있을 때에, 그런 상황에 직면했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그 상한 마음을 가까이 하시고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은 하나님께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이죠. 시편 51편 17절에는 또 그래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수렁에 빠져서 늪에 빠져서 상한 심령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상한 심령을 원하시고 계신다는 사실인 거죠. 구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우리의 상한 심령이라는 것이죠. 관계를 통해서, 또 건강을 통해서, 물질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또 때로는 사업을 통해서, 또 사역을 통해서 상한 심령이 되고 또 수렁에 빠진 것과 같은 그럴 때에는 하나님이 그 마음을, 그 상한 심령을 하나님 앞에 가져오기를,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왜 그런 지저분한 건 나에게 가져왔느냐라고 여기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한 마음, 수렁에 빠진 상태, 그때에 부르짖는 것을, 기도하기를 하나님은 기뻐하시며 원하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에 상한 마음과 상한 심령이 있을 때에, 또한 수렁에 빠진 것과 같은 상황에 있을 때에, 환경이 다다랐을 때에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신이다라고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그렇게 주 앞에 기도함으로 또 기다림으로 이 모든 것이 주께서 약속하신 대로 주께서 끌어올리시고 반석 위에 두시고 견고하게 하시고, 그리고 3절에 새 노래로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견고케 하시고 반석 위에 두셨을 때에는, 우리를 수렁에서 끌어올리셨을 때에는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4절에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교만치 않고 거짓된 자가 아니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복을 누리는 그 자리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5절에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 없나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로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7절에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8절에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주의 뜻을 행하는 자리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9절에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그리고 기쁜 소식을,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전하는 자리로 우리가 세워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0절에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역할 때에는 주의 공의를 우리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며 복음을 선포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며 증거하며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서 감추지 아니하고 드러내고 전하는 그러한 복된 삶과 인생이 되어질 수 있기를, 그러한 한 주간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